연평도 포격 14주기를 맞아 민군 희생자 추도식이 연평도에서 열렸습니다. 서해5도 평화운동본부와 평화도시 만들기 인천 네트워크는 지난 16일 추도식을 열어 희생자에 헌화했습니다. 이들은 연평도 주민들은 두 번의 연평해전과 연평도 포격 등 남북의 군사적 충돌의 아픔과 불안을 간직한 섬으로 중국의 불법조업으로 생존의 위협과 기본권 침해를 받으며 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근 9.19 군사합의가 파기로 서해 5도의 최소한의 안전판마저 사라졌고 지난 10월 북한이 해안포를 개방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면서 연평도 포격의 아픔을 잊지 않고 서해 5도의 평화와 생존을 위해 주민들과 지속적으로 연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